안녕하세요. 브라스코의 루카 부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또 민폐 인터뷰는 시작됩니다. 여기가 화서푸르지오인데요. 입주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가 지금 제 층수는 밝힐 수 없는데 사실 정말 view가 끝내주는 층이에요. 근데 제가 view 취재하러 온 건 아니니까 그냥 가구 얘기 좀 할게요. 지금 얘 이름이 뭐죠?
콩이야.
콩이가 있는데 이렇게 강아지가 있는 집에 밝은색 소파 사기가 좀 원래는 부담스러웠죠, 사모님.
그쵸, 막 긁고 그럴까봐, 뭐 묻힐까봐.
그죠? 강아지들도 묻히니까.
그쵸?
예. 근데 지금 입주한 지 며칠 지났죠? 사장님?
저희 한 열흘 정도?
열을.
그럼 그 사이에 근데 흘리지 않았다는 건 거짓말인 것 같아요. 뭔가가 묻었을 거예요, 중간중간에. 아니에요? 깨끗한 분들이, 아니면 아예 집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. 네, 지금 저희 브라스코 제품 구매하신 분 중에서 이거 이제 오염물질 같은 게 묻어가지고 몇 번 지웠는데, 이제 매장에서 직접 지워보시는 거랑 이제 집에서 그걸 직접 겪어보시는 거하고는 좀 틀린데, 일부러는 묻히지 마시고 이제 중간에 여기서 음식은 드시진 않겠지만 뭔가가 묻었을 경우에 제가 관리하는 요령 알려드릴게요. 오히려 지금 두 분처럼 관리가 잘 된 집이 그래도 한 번 정도의 대청소할 때 어떻게 하죠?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아, 맞아요.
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냥 소위가 우리말한 이런 행주에다가 물 조금 묻히시고 깨끗한 수건에 물 묻히시고 이걸 그냥 이렇게 결대로 그냥 이렇게 쓸어내시면 돼요. 근데 이거 자체가 먼지 진드기는 못 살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그냥 이렇게 정리해주는 기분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만 하셔도 되는데, 저희 원단이 아닌 제품들은 그렇게 했을 때 이상한 결 같은 것도 생기고 조금 이염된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사모님 목에 기스 있네. 강아지.
아,
그죠? 아이고 아이고. 그러지 마. 그리고 지금 커튼을 에투알드 프랑에서 하셨는데 어떤 생각으로 저 색깔을 하게 되신 거예요?
네. 남편이 골랐어요. <laughs>
혹시 청색을 좀 좋아하세요? 제 얼굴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지금 티도 약간 그린 계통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
청색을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 색깔은 봤을 때 그냥 한 번에 딱 꽂혔어요.
아, 사실 막 young gray, dark gray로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
네.
네이비.
음,
기존에 있는 색깔. 그거보단 좀 예쁜 것 같아요. 저희가 좀 머스타드 계열이나 이런 deep gray, deep green이나 아니면 이런 청록색이라고 하더라고요.
청록색.
예, 이게 좀 방송을 많이 타가지고 인기는 있어요. 그래서 사모님 혹시 무슨 이런 아트 하시는 분이세요? 조금?
아니요, 취미생활로 한 거예요.
취미? 네, 지금 작품이 되게 많으세요. 원래는 고양이가 여기 있었는데 저는 저 해바라기가 좀 이뻐가지고 이거 다 끼시는 거죠?
그쵸. 하나하나씩 놓는 거죠.
하나 하는데 얼마 걸립니까? 저거는 좀 복잡할 것 같은데 반짝이도 있어가지고.
쟤는 한 달 정도?
와, 이런 거는 현관에 거셔도 돼요. 이 해바라기는 용서가 됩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 TV는 몇 인치세요? 5인치?
75인치.
네. 너무나 예쁘고 거실은 뭐 제가 뭐 교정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홈스타일링을 받으셔가지고.
네.
아, 실링팬 얘기해야겠다. 실링팬 달아놓으니까 어때요? 원래 쓰시던 분이세요? 아니면 처음 쓰시는 거예요?
처음 쓰는 거죠.
어때요?
좋아요. 에어컨 틀어놓을 때도 훨씬 더 시원해요.
이게 더 시원합니까? 이게 공간 순환하는 역할이라고 들었어요.
네.
아, 굉장히 천장이 낮아 보이지가 않는데 이상하게 집이 하얘서 그랬나 보다. 자, 식탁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포세린을 엄청 추천하지는 않는데 이 집은 이거 쓰셔도 무방할 것 같고, 그리고 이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화서파크 푸르지오가 너무나 이쁜 게 이 아트월이 이렇게 연결된 느낌이기 때문에 이 문이 귀속이 돼요, 벽에.
음,
그래서 왠지 지금 여기는 이게 횡, 가로, 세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얘가 좀 더 밝아 보이긴 한데 이게 빛을 받아서 그렇지 이 불을 끄면 거의 색깔이 지금 유사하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원래는 우리 배송기사님 오셨을 때 세로로 놓으셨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한번 이렇게 놔보시는 거 어떤지 하는데 전 요거를 강조하고 싶어요.
네.
요 그림자도 되게 좀 예쁜 것 같아요, 제 느낌상으로.
네.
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는 집입니다. 여기 안에다도 이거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물티슈 넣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예. 예. 왜 그러냐면 이걸 사실 막아버리려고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, 요즘에. 먼지 쌓인다고.
아, 아.
근데 이렇게 화분 넣기엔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조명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프 평형 타입 중에서 유일하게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조명을 가지고 계시고, 뭐 다른 사항들은 없어요. 예, 입주 축하드리고, 예, 제가 또 다른 거에 대해서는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